안녕하세요, 이주원입니다. 오늘은 턱걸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 턱걸이 할 때 허리가 아프다 또는 뭐 어깨가 아프다 이런 분들이 많아서 안 아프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좀 기능적인 턱걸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턱걸이 할 때 좀 아프다는 분들을 보면 허리를 좀 많이 꺾어 놓고 이런 식으로 가슴이 높게 가는 턱걸이를 많이 하고 계세요. 그리고 허리 자체가 우리가 일반적인 커브보다 훨씬 더 많이 꺾어 놓고, 이거를 방지하고 또 최대한 내가 기능적으로 상체 힘을 기를 수 있는 턱걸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잘 보이게 좀 신발을 벗고, 자, 다리가 제일 중요한데 매달리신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들어주세요. 이 상태 발끝 두 쪽 다 꺾어주시고 그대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릴 때 너무 빠르게 내려오지 마시고 천천히 이런 식으로 버티면서 이렇게 다리 하나만 들어주셔도 허리 부상 방지가 될 수 있고요. 절대 앞으로 굽어지거나 옆으로 뒤로 많이 꺾이는 이런 자세가 다리 하나만 들어도 많이 바뀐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름 그대로 턱 걸이잖아요. 꼭 턱이 철봉에 걸리게끔 턱 걸이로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어디에 힘을 줘야 되냐, 어떤 근육을 써서 올라가야 되냐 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굳이 어딘가에 힘을 주지 마시고 턱걸이라는 접근보다는 내가 어떤 높은 곳에 올라가기 위해 내 몸을 당긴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상체의 힘을 이용해서 내 몸을 끌고 올라간다. 내가 높은 곳에 올라가려고 팔로 내 몸을 끌어올린다 라는 접근을 하시면 조금 더 부상 없이 안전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다리 같은 경우는 한 세트씩 바꿔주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그리고 발끝 당겨주시고 무릎은 배꼽 높이만큼 최대한 올리셔야 돼요. 이게 제일 기능적인 턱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뒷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한쪽 무릎은 굽혀주시고 반대 다리는 펴주시고, 그리고 턱이 최대한 철봉에 올라갈 수 있도록 진행해 주시면 딱히 내가 뭔가 자세를 잡지 않아도 되게 안전하고 강도 높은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턱걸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